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베트남에서 한국인들이 망하는 이유 23번째 이야기입니다. 준비 부족. 네, 그동안 이 베트남에서 한국인들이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뭐 주식, 국적, 위조, 사기, 비자, 횡령, 미인계, 배신, 거짓말, 위장, 협박, 뒷돈, 커미션, 이용, 베트남어, 또 야합, 현지화 부족, 억지행정, 외국인은 표적, 고소, 고발, 신고 남발, 정신건강, 속임수, 목적 달성 후에 뒤통수, 분쟁 시 외국인 과대 공격. 네, 이렇게 22개 영상을 올려드렸고, 이번에 이제 준비 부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베트남에서 외국인 이름으로, 정인태 이름으로 이렇게 법인을 만들어서 경영을 해왔던 거죠. 네, 그리고 이렇게 3년 투자 비자를 받고 직접 활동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외국인으로서 주주로서 제가 경험했던 얘기들을 여러분들께 진솔하게 들려드려서 요즘에 많은 분들이 한국 경제가 어렵고 그리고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베트남으로 진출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죠. 그리고 베트남이라는 나라는 미국 편도 아니고 중국 편도 아니고 뭐 러시아 편도 아니고 교묘하게 국가 이익을 위하여 줄타기 외교를 합니다. 그래서 대나무 외교라고도 해요. 뿌리는 튼튼하게 하지만 유연하게 흔들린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베트남의 이 문화 그리고 경제, 사회 이러한 측면들을 면밀하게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이제 베트남에 여행 한번 가셨다가 아, 참 사람들 친절하고 웃음도 많고 미소도 많고 좋다, 여기 그냥 살았으면 좋겠다, 술 한잔 마시고 그렇게 결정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베트남에 출장을 갔는데 가서 그냥 베트남 뭐 한국 식당 같은 데 가서 한국 음식 먹으면서 아, 내가 한국 식당 하면 잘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베트남 직원들도 착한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냥 덥석 베트남 식당을 열겠다 이렇게 통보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베트남 식당을 열었는데 결국에는 1년 반 만에 폐업을 하고 돌아오셨어요. 그래서 돌아오시면서 한 얘기가 뭐냐면은 돈을 벌게 내버려 두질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재료값, 재료를 사는 방법도 모르고, 그러니까 거기서 또 돈이 털리는 거죠. 직원들한테, 그 재료 사러 가는 직원들. 그리고 저녁에 보면은 재료를 사다 놨는데 그 재료가 계속 없어지는 거죠. 직원들이 퇴근하면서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다. 예, 그리고 분명히 사업은 되고 있는데, 손님은 있는데 남는 돈이 없고, 또 뭐 경찰이나 공무원들이 와가지고 또 털어가고, 예, 뭐 간판에 문제가 있다, 뭐 한글이 크다, 예, 그리고 또 뭐 환경 뭐 오염 문제가 있다, 또 뭐 각종 여기저기 뭐 기부해라 뭐 해라 하면서 계속 뜯어가고, 뭐 그리고 이 베트남에서 이제 그 식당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 명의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베트남 사람 명의로 빌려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베트남 사람 명의로 빌려서 하다 보니까 카드 결제를 할 때 그 카드 수입이 베트남 사람 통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돈을 받기가 너무 힘들었다라는 거예요. 그 돈 달라고 가면은 안 주고, 그러니까 카드 결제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돈을 못 받게 되고, 또 뭐 돈을 그 명의를 빌려서 했기 때문에 또 매달 그 명의 빌린 비용, 그리고 이제 그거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분쟁이 생기게 되고, 또 나쁜 한국인들이 개입하게 되면은 그걸 이제 중간에서 팔아버리는 거예요, 딴 사람한테. 그래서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이 이제 베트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베트남에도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뭐 저도 베트남에서 좋은 한국인, 아주 훌륭한 한국인들도 많이 만났고 나쁜 한국인들도 많이 만났고, 똑같은 거죠. 베트남에도 그 좋은 베트남 사람들도 많고 또 나쁜 또 베트남 사람들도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베트남에서 한국인들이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계속 올려드리는 이유는, 앞으로 제가 뭐 베트남 창업하면서 준비할 일들, 또 베트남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영상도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19년을 베트남을 오가면서 겪었던 부분들, 그리고 제가 이제 뭐 한국인처럼 살지 않았어요. 베트남에서 베트남 사람처럼 살면서 베트남 학생들하고 같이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그러면서 베트남의 문화를 제가 속살을 들여다봤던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네, 베트남에서 한국인들이 망하는 이유, 네, 23번째 이제 준비 부족인데, 준비를 잘해야 돼요. 준비 잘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제가 이 베트남에서 사업하면서 참 어려웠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속았거든요. 뭐 이 변호사들한테도 많이 속고, 또 뭐 이렇게 직원들이 횡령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중간에서 돈을 받고 이렇게 횡령을 하면서 중간에서 돈을 받고, 그리고 이제 그 고객은 회사에서 직원 관리를 못해서 터진 거 아니냐, 이렇게 해갖고 돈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직원한테 돈 내지 말라 분명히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우격다짐으로 우겨버리면 어쩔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을 물어주는 그런 사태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뭐 증명서를 계속 받아놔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 직원들이 중간에서 돈을 받고 또 그 고객이 중간에서 돈을 주고, 분명히 직원한테 돈을 내지 말라라고 붙여놨고 항상 계좌로 입금해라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버리고 나서는 직원은 당신네 회사 직원이기 때문에 당신 책임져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은 그 고객과 직원이 짜고 친 고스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그 환불을 시켜주면 자기들끼리 이제 나눠 먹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뭐 경찰에다가 고소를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거죠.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베트남의 경찰들 또한 한국인 편은 아니겠죠, 당연히. 그리고 그들은 말이 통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사탕발림을 통해서 경찰을 자기 편들로 만들고, 그러다 보면은 뭐 경찰, 판사, 검사 할 거 없이 나중에는 하나로 움직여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하도 한국인들이 당하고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clears throat> 진짜 이 법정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경찰 그리고 한 2년 동안 계속 경찰하고 싸우고, 그리고 검사한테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판사, 네, 베트남은 이제 판사들도 이렇게 면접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판사하고 면접하면서 계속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국 대사관에도 이거 한국인들이 이렇게 당하는 거 방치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법정까지 가고, 그러면서 일들을 전개해 보니까 아, 이게 베트남이라는 곳이 굉장히 어려운 곳이구나. 최소한 5년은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취업하는 건 괜찮아요. 취업은 상관없죠. 근데 만약에 베트남에서 창업을 준비하신다 그러면은 5년 동안 베트남에서 취업을 하든, 또 베트남어가 분명히 5년 공부를 해야지만이 어느 정도 베트남어를 읽고 쓰고 할 수가 있어요. 그 나중에 경찰서 같은 데 가면은 베트남은 직접 써야 돼요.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경찰이 다 쳐주거든요. 쳐주고 이제 나중에 도장만 찍고 확인하는 이런 절차를 갖는데 <clears throat> 이 조서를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써야 됩니다. 직접 써야 되기 때문에 읽을 수 있어야 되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옆에서 만약에 통역사가 도와준다 할지라도 직접 써야 돼요, 자신이. 그러면 이제 통역사가 옆에서 써주는 거죠, 이렇게. 그거 보고 베껴 쓴다 할지라도 내가 내용을 모르면은 어떻게 돼요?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경찰에서 고소장 접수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검찰 조사 받고 재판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때 이제 완전히 한번 이런 한국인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자 해가지고 강력하게 대처하면서 이 법정까지 가가지고 이제 제가 변호사도 쓰지 않았어요. 왜냐면 변호사가 계속 장난을 치길래 변호사도 안 쓰고 계속 부딪혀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승소를 하기도 했는데, 이 굉장히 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변호사들 같은 경우에도 돈만 받고, 그리고 이제 그 돈을 안 줘버리는 거예요. 돈만 받고 그냥 자기들이 일도 안 해버리고, 그리고 그냥 연락 끊어버리고, 이러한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겪다 보면은 아, 이게 참 굉장히 어려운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공정과 상식이라는 거를 기대하면 안 돼요. 여기서는 공정과 상식이 기대가 안 된다. 그리고 외국인이다. 그리고 베트남 역사를 분석해 보면, 제가 이제 베트남 정보와 베트남어 올려드리고 있는데, 베트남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역사 이런 것들을 쫙 올려드리고 있는데, 베트남의 역사를 보면 외세 침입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외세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아주 속 깊은 그런 반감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세는 아니지만 외국인이지만 결정적일 때는 베트남 사람들은 딱 외국인 대 베트남 사람으로 쫙 갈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그 전체 집단화가 돼버립니다. 집단화. 그래서 완전히 갈려가지고 결국에는 한국인들이 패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는데 심각한 문제죠. 거기에다가 한국 정부가 뭐 한국인들 편을 들어주는가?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이 고소 지원 시스템, 대사관 영사관에서 고소 지원 시스템이 있는가? 그 교소 지원 시스템도 없고 또 그냥 변호사는 소개시켜 주겠다 요 정도예요. 네, 그건 뭐 영업하는 것도 아니고, 네, 그렇게 정도. 또 대사관은 외교부기 때문에 우리는 외교적 역할을 하지 사법적인 영역에 우리가 관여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 한국인들이 망하는 이유는 준비 부족인데, 충분히 선행적으로 경험하신 분들이 요즘에는 뭐 유튜브나 블로그에 자료들을 많이 올리시니까 그런 것들도 많이 보시고, 그리고 치우친 것 또는 가짜뉴스 말고 진정성 있는 경험 있는 정보들을 습득하고, 그리고 내가 베트남에서 창업한다 그러면은 최소한 5년을 베트남을 가서 취업을 하든, 가서 베트남어를 공부하든, 또는 가서 끊임없이 이렇게 뭐 베트남을 익숙하게 경험을 하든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가서 살든. 뭐 물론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 많죠. 뭐 내가 돈도 안 벌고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취업이겠죠. 취업. 네, 취업을 해가지고 충분한 경험을 쌓고 나서 전개한다. 그런데 막상 또 직원으로 있을 때와 경영자가 됐을 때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베트남에서 한국인들이 망하는 이유 제가 23번째 이야기인데 계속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깊이 있게 느끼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베트남 창업에서 넘어야 할 산들, 그리고 베트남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부분들, 제가 베트남에서 성공과 실패를 반복을 해봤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또 한국인들이 요즘에 이 뭐 베트남뿐만 아니라 아세안 쪽으로도 많이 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부디 좀 고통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한국 정부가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재외국민들을 위한 정책들을 바람직하게 써야 한다. 뭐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같이 의견들을 모아가지고 힘을 모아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뭐 저한테 문자를 주시든 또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계속 영상을 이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